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작입니다. 자, 새로운 거를 했는데
아시겠지만 이 섬의 날씨가 좀 변덕스러워요.
됐고.
폭풍 피해를 복구하는 게 가장 급선무죠. 공원을 정상화하려면 레인저 팀을 활용해야 합니다. 아, 그리고 안전이 확보되면 잊지 말고 비상 대피소를 닫으세요. 관람객들이 지하 벙커에서 귀중한 돈을 낭비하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일단은 다 고장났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그래가지고 우리 미션은 이거 다 고치면 되는데 레인저 팀을 일단 사줘야 하는데 일단 돈은 많이, 수익은 좀 많이 들어갔는데
정말 엄청난 폭풍이었군요. 기상 악화가 공룡의 행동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전 나비 효과를 믿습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공룡들이 광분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나비를 잡는 것만으로는 해결이 안 될 겁니다.
자, 이게 뭐죠? 레인저!
저건 꽤 비싸 보이는군요. 빨리 고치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건 레인저 팀 담당이죠.
네, 좀 비싸니까 일단은 이게 해머드 창조연구소고 이게 변정소 관련돼. 일단 고치려면은 일단은 임시적으로 그런 거 만들어야 하는데 일단은 발전소를 하나 정도 만들어줘야겠죠가 아니지. 발전소는 안 만들고 일단은 여기를 좀 고쳐야 하는데, 자, 수리를 하려면은 일단은 이걸 좀 없애버릴게요. 이걸 좀 없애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이 빨간색 표시 보일 거예요, 아마. 이걸 팔아버리겠습니다. 팔고 다시 새로 갈아드리면 됩니다. 일단은 전력에서가 이거 하고, 자, 됐어요. 일단은 됐으니까, 자, 이거 레인저로 좀 뭐 좀 고쳐야.
이제 관람객들이 가까이서 보고 싶어하는 공룡이 생겼네요. 문제는 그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오!
관람객들이 안전한 유리 뒤에서 공룡을 잘 볼 수 있게 시설을 지으세요.
일단은 이건 일단은 꺼주고, 이거 레인저 T를 일단은 차량 운전으로 고쳐. 네. 자, 저거 고쳐질 동안 좀 높게 해드릴게요. 네. 근데 지금 2를 찍기 있기 때문에 나머지 2를 1을 찍고 싶은 1을 보기 위해서는 제 영상을 좀 자주 보시면 알 거예요, 아마도. 네. 아이고야, 아직은 운전 실력 미숙이라서요. 일단은 나머지 두 개가 뭔지 봅시다. 자, 일단은 지금 4분이나 빨리 좀 해야겠다. 네, 일단은 여기쯤 어딘가인데 일단 이거부터 수리하고, 이제 수리 하나밖에 안 남았죠? 자, 여기쯤인데, 저기 있다. 허이!
Gracias por unirse. Estamos reuniendo las mejores canciones una detrás Lo que significa que ahora viene la siguiente.
됐어요.
Por favor, estén conectados.
오케이. 자, 일단은 꺼주시고, 자, 이게
신사숙녀 여러분, 최근 일어난 신사숙녀 여러분, 최근 일어난 긴급 상황으로 불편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자, 여기 우리 시민들이 나오지. 저 차는 다시 오고요. 일단은 우리는 지금 연 매출이 꽝이에요, 지금. 그래가지고 그러므로 우리는 저기에서 공룡 일단 뭐가 있냐면 이거 3마리 있네요. 그럼 일단은 수입을 창출할까요? 아니다. 그럼 먼저 케라토 한 마리 좀 보내버릴게요. 자, 한 마리 보내고, 아, 취소하자. 취소하자. 지금 6분이네. 벌써 6분이야? 헐. 자, 일단은 트리케라톱스 한 마리만, 다 딱 한 마리만 보내드릴게요. 자, 일단은 보내는 준비하고요. 자, 트리케라톱스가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는 지금 모르고, 일단은 우리가 지금 돈이 너무 없어요. 거지 같은데, 너무 거지 같아요, 우리가 지금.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공룡을 몇 마리를 창출시켜야 하는데, 네, 문제는 그게 없네. 아! 왜 죽었어? 버려! 공룡 부화. 트리케라톱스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자, 한 마리 더 되고 있죠?